안녕하세요. 현실밀덕의 작은 행복을 추구하는 밀리터리 Miniature Mania 3M입니다. 오늘은 한동안 국내외에서 많은 관심을 받아왔지만 오리무중으로 빠져버린 F-35B 탑재 중형 항공모함 사업과 그 대안으로 점차 현실적인 선택지로 떠오르고 있는 드론 항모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형 항공모함 사업 CVX 사업은 당초 2033년 전력화를 목표로 현대중공업과 당시 대우조선해양이던 한화오션이 각각 컨셉 설계를 진행하며 미국 록히드 마틴의 F-35B를 탑재할 수 있는 수직 이착륙 기반 경항모로 추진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기종 확보 비용, 건조비, 작전 인프라 문제, 그리고 국내 정치 예산적 논쟁까지 겹치며 사업 추진에 난항을 겪고 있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새로운 대안으로 주목받는 것이 바로 무인기 운용 중심의 드론 항모입니다. 미국의 MQ-25 스팅레이, 중국의 GJ-11 샵소드, 유럽의 VSR-700과 프로테우스 같은 사례들이 앞서나가고 있으며 한국 또한 KUS-FS, KUS-VH, 수직 이착륙형 정찰 UAV 등 독자적 무인기 개발을 통해 유인기 중심의 전통적 해상 항공 패러다임에서 한 단계 진화한 전력 체계를 모색 중입니다. 변화하는 국제안보 환경에서 한국은 더 이상 제한된 역할의 방어적 해군력에 머무를 수는 없습니다. 한정된 예산안에서 효율성과 미래지향성을 모두 충족시킬 수 있는 해상 전력의 강화 방안, 그 중심에 드론 항모라는 키워드가 놓여있는 지금, 과연 이 선택이 합리적일까? 함께 고민해 보시죠. 지난 몇 년간 한국 해군의 미래 전력으로 추진되어 온 F-35B 탑재 중형 항공모함 사업은 막대한 3, 4조 이상의 건조 비용, 연간 수천억 원대의 유지비, 그리고 정치, 군사, 전략적 의견 대립 등 여러 복합적인 이유로 인해 장기 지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항모의 크기와 함재기의 확보 여부, 주변국의 군비 경쟁을 자극할 수 있다는 우려까지 겹치면서 현실적인 대안에 대한 논의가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떠오르고 있는 새로운 전략 개념이 바로 무인기 운용을 중심에 둔 드론 항모입니다. 드론 항모는 기존 유인 항모와 비교했을 때 다음과 같은 뚜렷한 장점을 지닙니다.
첫 번째, 비용 절감. 유인 전투기 F-35 기준 약 1,000억 원 이상 대비 전술용 드론은 수억에서 수십억 수준의 도입 및 교체가 가능해 플랫폼 유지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드론 항모 자체도 고속 항모 이륙 시스템, CATOBAR 같은 시스템을 필요로 하지 않아 구조가 단순화되고 경량화된 덕분에 건조 비용 및 일정도 단축되죠. 이는 예산의 제약이 있는 중견급 해군에게는 현실적인 항모 전력화 접근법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인명 리스크가 없습니다. 유인기와 달리 조종사가 탑승하지 않기 때문에 고위험 구역, 적진 깊숙한 정찰이라든지 전자전 환경, 반잠수함 탐색 등의 인명 손실 부담 없이 전개 가능합니다. 특히 북한, 중국, 러시아 등 대공, 전자전 능력이 강한 주변국을 상대할 때 인간 조종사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하는 유인기와는 다르게 드론은 보다 공격적, 도발적 운용이 가능합니다. 운영 효율성이 높습니다. 최근 AI 기반 자율비행 알고리즘의 발전과 더불어 드론은 단순 정찰을 넘어서 전자전, 유도탄 유도, 통신중계, 심지어 자폭 공격에 대한 다목적 운용이 가능해졌습니다. 드론 항모에서 탑재기 교체 없이도 소프트웨어 설정만으로도 임무 전환이 가능하며 이는 실시간 위협 환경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게 해주죠. 전력 분산 효과가 있습니다. 드론은 단가가 낮고 다수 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 번의 출격으로 수십 기를 동시에 투입하여 적의 레이더망, 방공망을 초과 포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포화 공격 개념은 유인 전투기 소수로는 구현하기 어려운 방식으로 적 반응 속도를 저하시켜 전장의 주도권 선점에 효과적입니다.
장시간 채공이 가능합니다. 고고도 장기 채공형 UAV는 연료 효율이 뛰어나고 승무원 필요도가 없어 24시간 장기 채공이 가능합니다. 특히 이는 E2 호크아이 같은 조기 경보기에 탑재가 불가능한 소형 항모에서 드론을 이용한 조기 경보 대체 플랫폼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죠. 장기 채공 드론이 제공하는 초기 탐지, 추적 능력은 항모가 보다 먼 거리에서 위협을 감지하고 사전 경보 체계를 구성할 수 있게 해주죠. 모듈화 및 다목적 플랫폼 적용이 용이합니다. 무인기 기술은 수직 이착륙형, 스텔스형, 저고도 수면 침투형, 전자전 특화형, 자폭형 등으로 매우 다양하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드론 항모는 이러한 다양한 기체를 모듈형 이착함 시스템에 따라 함정 내 자유롭게 조합 운용할 수 있으며 심지어 수직 이착륙 드론 기반의 간이형 함정에서도 적용 가능하다는 점에서 확장성과 유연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로 인해 지원형, 경항모, 대형 수송함까지 다양한 방식으로 운영 전환이 가능해 해상 전술 플랫폼의 다변화를 이끄는 핵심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드론 항모는 단순한 예산 절감형 대안에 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인명 손실 없이 고위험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전장 생존성, AI와 자율운용 기술을 바탕으로 한 작전 유연성, 그리고 다양한 형태로 진화할 수 있는 플랫폼 확장성까지 갖춘 현대 해군이 직면한 복합적 안보 체계에 대응할 수 있는 전략적 선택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유인 항모에 비해서 기술적, 상징적, 실전 운용 측면에서 풀어야 할 과제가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다음 편에서는 드론 항모가 안고 있는 한계와 기술적 리스크, 그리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보완적 접근과 병행 운용 전략, 그리고 궁극적으로 유인 항모와 어떻게 역할 분담을 통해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을지에 대해 좀 더 입체적이고 전략적인 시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